먼저 베스트 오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우리은행 한세 베스트 오 이은혜, 박혜진, 이명희, 스트릭렌, 양지희 선수가 먼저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KEB하나은행 김이슬, 강이슬, 염윤아 그리고 어, 첼시리 선수, 모스비 선수가 먼저 나오겠습니다.
어, 지난 시즌처럼 가만히 놔둘 리 없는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헤쳐나가야 됩니다.
일 대 영의 점수. 스트릭렌, 모스비가 수비합니다. 파고드는 스트릭렌 돌파 성공입니다. 첼시리와 모스비 선수 같이 뛰고 있는 하나은행, 박혜진, 양지희에게 박혜진, 첼시리가 수비를 갑니다. 그대로 올라가는 박혜진 돌아 나옵니다. 강이슬. 자, 스크린 잘 받았고요. 던지는데요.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첼시리 골밑 마무리합니다. 왼쪽 스트릭렌, 이은혜 던지지 않습니다. 다시 오픈 찬스 만들어주었고요. 석점 들어갑니다.
아, 네. 역시 스트릭렌 선수.
사 위 올라와 있는 스트릭렌 선수
그렇죠. 자리를 우선 잡은 다음에 공 잡은 후에 공격을 하는 첼시리 선수인데요.
외곽 들어갔습니다. 자리를 타고 움직입니다. 첼시리 인사이드 post up 투입. 첼시리 떨어지면서 마무리합니다.
지금 보시면 첼시리 선수가 로우 포스트에 있을 때보다는 아, 첼시리 선수가 모스비 선수보다는 밑에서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
양지희 대 첼시리, 양지희 파고듭니다. 자리 잡았어요. 볼 들어갔습니다.
네.
Face-up 짧았습니다. 첼시리 다시 떨어진 볼 강이슬이 올라갑니다. 다시 실패. 모스비 골밑 마무리했습니다.
모스비 선수는 벌...
강이슬 오른쪽 돌파 됐는데요. 마무리합니다.
네, 마무리 스텝에 자신감이 넘치죠.
강이슬 돌파. 네,
첼시리 선수 모스비 선수 들어오기 전에 지금 쉬운 득점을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공간이 보입니다. 왼손으로 박혜진 일 대일 돌파. 염윤아를 상대로 두 점을 올립니다.
네.
팀 파울에 걸려있는 하나은행이고요. 박혜진이 쏩니다. 석점 박혜진 동점으로 갑니다.
이게 쉽겠다라고 판단하는 우리은행 선수들 그 약점을 잘 파고들어서 득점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 강이슬 움직임 좋아요. 이제 일 분 안쪽의 시간으로 떨어진 일 쿼터. 여전히 두 점 리드하고 있는 KEB하나은행. 바운스 패스 자리 잘 잡았습니다. 오른쪽 빙글 돌면서 뱅크슛 첼시리.
스크린 타고 가는 이명희 다시 쏩니다.
또 굿넷 선수 뒀어요.
이명희 득점.
네, 세 번 던져서 하나는 성공.
볼 계속 외곽에서 돌고 있고요. 가운데 짧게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김단비 석점인데요. 들어갑니다. 김단비 석점. 김이슬 살짝 걸렸는데 잡았습니다. 스핀 무브 모스비 마무리합니다.
어려운 슛 성공시켜줍니다.
네, 이명희 점프 패스 골밑 사샤 굿넷 반대로 갑니다. 마무리합니다. 계속되는 추격의 가시권의 점수입니다. 자, 다시 지금 붙었나요? 버니스 모스비! 그리고 굿넷의 반칙을 유도합니다. 보너스 one shot. 다시 공격하는 우리은행 쪽인데요. 오른쪽 코너 석점 들어갑니다.
네.
승맨 쏘는데요. 백지은 마무리합니다.
네.
김이슬.
아, 지금 두 선수가 이 대 일을 하네요.
네, 던지는데 들어갑니다.
위력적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다시 앞서는 KEB하나은행 빼주고요. 골밑 투입이 어려워요. 양지희 밀려서 받습니다.
그렇죠. 찬스예요.
돌파하는데요. 마무리합니다.
네, 오늘 양지 선수는 미스매치를 많이.
다시 십사 초로 리셋. 어느새 팔 초로 떨어졌고요. 넣어줍니다. 베이스라인 림 바라보면서 두 점 갑니다. 들어갑니다. 첼시 리. KEB하나은행 앞서갑니다. 양지희. 버니스 모스비가 마크를 하죠. 자, 공간이 좀 보이는데요.
네, 지금 해낼까요? 모스비 선수 데리고요.
Post up 오른쪽으로 빙글 돌았습니다.
네.
양지희. 묵직한 수비 첼시리 선수였고요. 모스비가 몸 부딪히면서 마무리합니다. 버니스 모스비 십삼 득점째.
어, 양지 선수 오늘 아주 작게만 보입니다.
네, 사샤 굿넷. 자, 해결해야 됩니다. 시간이 없어요. 골 밑에서 굿넷 마무리.
어, 네.
이명희 자, 지금 빠졌어요. 놓쳤는데요. 성공합니다. 놓치지 않습니다. 이명희.
아, 슛 날아가는 게 나쁘지 않은데요.
네,
꽂히진 않고 있습니다.
이명희 본인의 리듬을 찾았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명희. 네. 첼시 리. 자, 공간, 아, 여기서 좋은 패스고요. 홍보라 마무리합니다. 여전히 점수 다섯 점 차. 이명희 다시 쏘죠. 아, 이 슛은 뭐 특허를 내야겠어요. 이명희 선수.
정말 김이슬 선수가 판단
스크린 타고 갑니다. 양지희. 자, 스피드 좋아요. 양지희.
득점을 많이 해야 되는 양지 선수예요. 네.
가로채기 양지희 선수입니다. 몸 부딪히면서 올라갑니다.
아, 네.
상대 반칙 보너스 one shot. 양지희 상승세를 탑니다. 일 분 십여 초 남아있는 삼 쿼터. 첼시 쪽으로 가나요? 자, 힘겹게 올려놓습니다. 첼시 리.
네. 줄 건 줘야죠.
네. 다시 인영, 이명희가 볼을 달라고 합니다. 자, 다시 쏘죠. 이명희 들어갑니다.
자, 좋은 패스 들어갔네요.
아, 네.
김이슬. 그리고 마무리하는 염윤아 선수입니다. 자, 모스비 조금 먼 지역에서 잡았습니다. Shot clock 떨어지는데요. 쏩니다. 버니스 모스비. 자, 확실한 공격을 볼까요?
네, 지금도 또
네, 분내시죠. 골밑 마무리입니다. 다시 일곱 점. 모스비 달고 뜨는데 강했고요. 다시 잡고 버니스 모스비.
네, 삼 점 플레이가
왼쪽으로 가죠. 모스비
요번에도 모스비 선수가 마무리를 할까요?
베이스라인 타고 가는데요. 양지 수비 괜찮아요. 아, 뚫렸습니다. 버니스 모스비 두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KEB하나은행. 여전히 리드는 두 점을 앞서가고 있는 우리은행입니다. 아, 양지 선수가 놓쳤네요.
아,
아, 여기서 정말 안타까운 실책이 나왔습니다. 이 기회를 살릴 수 있을지. 상승세 버니스 모스비 스크린 타고 갑니다. 점프슛 날린 모스비 동점으로 갑니다. 오십사 대 오십사. 오른쪽으로 가죠. 이명희 오픈 찬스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네, 역시 냉철함을 보이면서 아주 여유 있게 득점을 연결을 시키는 임영희 선수인데요.
네, 김이슬 버니스 모스비 돌파하는데요. 던집니다. 실패. 다시 putback 마무리합니다.
네, 저거는 슛을 했다기보다 패스를 링에다가
앞서가고 있는 하나은행. 첼시리 골밑 던지면서 올라갑니다. 첼시리 스트링맨 파울.
아, 네. 샤샤 군넷이 몸싸움으로 잘 버텨주고 있었는데요. 스트링맨으로서는 레이트
왼쪽 강이슬 돌파합니다. 강이슬 왼손 레이업 성공. 강이슬.
삼 점 슛이 아닌 저런 돌파력으로
이제 석점으로 승부를 봐야 합니다. 우리은행 칠 초, 오 초, 이명희 삼 초 스텝 백. 아, 쫓겨요, 쫓겨요. 두 점으로 가면 위험합니다. 마지막 마무리되긴 했습니다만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겼네요. 네, 우리은행 선수들 질 거라는 생각 지금 일 초가 남았을 때도 안 했을 겁니다. 하지만 예, 졌어요.
네,
우리
육십삼 대 육십이 KEB하나은행이 디펜딩 챔피언 우리은행을 일 라운드 첫 만남에서 잡았습니다.